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내가 빨리 할게.
웃음 쟤밖에 없어.
그러니까.
좋았어.
에스프레소 꼼빠니 아세요?
두 숟갈은 있겠더라고요.
와우. 맛있다. 응? 맛있다. 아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 거기
내가 빨리 할게.
왜 그렇게 치는데? 왜?
웃음 쟤밖에 없어.
그러니까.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